안녕하세요. 삼성미라클안과 조윤정 원장입니다. 백내장은 국내 65세 이상 인구의 90% 이상에서 발생하는 아주 흔한 안과 질환입니다. 오늘은 다수의 노안 백내장 수술을 집도한 안과 의사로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백내장 관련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내장이 생기는 이유는 노화가 가장 주된 원인이지만 흡연이나 스트레스, 자외선, 그리고 눈 속 염증 질환, 당뇨병이나 외상 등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백내장이 생기게 되면 일단 시력이 떨어지게 되고 야간 빛번짐이나 색깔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도 저하가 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은 백내장 수술을 통해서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수정체가 나이가 들면서 혼탁해지고 딱딱해지는 것이 바로 백내장입니다. 수정체는 눈 안에서 카메라 렌즈에 해당되는 역할을 하고 있고 각각의 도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백내장 수술로 수정체를 제거하게 되면 그 도수만큼을 커버할 수 있는 인공수정체를 삽입해 주어야 합니다. 인공수정체는 크게 단초점과 다초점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단초점 인공수정체는 원거리나 근거리, 초점 중에서 하나만 선택해서 수술을 진행합니다. 단초점 인공수정체로 수술을 진행한 경우에는 야간 빛번짐이 없고 선명도가 좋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적응을 굉장히 빨리 합니다. 대신 평소에 안경이나 돋보기를 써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황반변성이나 당뇨병성 망막병증처럼 망막이 좋지 않은 경우에는 단초점 인공수정체가 우선적으로 고려되어져야 하고, 근거리에서 세밀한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서는 단초점 인공수정체가 오히려 이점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정확한 검사와 의료진의 상담을 통해서 인공수정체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다초점 인공수정체는 원거리와 근거리 시력을 같이 교정해주고 백내장 치료뿐만 아니라 노안 교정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여줍니다. 다초점 인공수정체의 종류는 굉장히 많지만 최근에 많이 사용하는 것으로는 3중초점, 4중초점, 그리고 연속초점 렌즈가 있겠습니다. 3중초점 렌즈는 근거리와 중간거리, 원거리를 같이 교정해줍니다. 특히나 근거리 시력이 잘 나오기 때문에 근거리 작업을 많이 하는 분들에서 유리합니다. 사중초점 렌즈는 근거리와 중간거리 사이 컴퓨터 거리에 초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따라서 PC나 핸드폰을 많이 사용하는 현대인들에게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연속 초점 렌즈는 중간거리와 원거리 시력이 잘 나오고 선명도가 장점입니다. 근거리 작업을 많이 하는 분들보다는 야외 활동을 많이 하는 분들에서 적합하고, 하지만 근거리 시력이 약간 부족해서 오랫동안 컴퓨터 작업이나 서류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돋보기 착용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연속 초점 렌즈와 다초점 렌즈의 장점만을 결합해서 나온 새로운 렌즈가 개발되었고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은 단순히 최근에 나오고 비싼 렌즈가 좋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는데요. 저는 전문가로서 환자분들의 생활 습관이나 직업, 수술 전 시력 등을 고려해서 가장 적합한 렌즈를 선택해 줄 수 있는 전문 의료진과의 상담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백내장 수술 후에 백내장이 재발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남아있는 수정체 낭에서 혼탁이 발생하게 되면 후발백내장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후발백내장은 수술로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간단하게 레이저 시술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후발백내장까지 치료를 하게 되면 다시는 백내장이 재발되지 않습니다. 후발백내장이 생기는 시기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특히 나이가 어리거나 안과적인 염증성 질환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에는 조금 더 조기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백내장 수술 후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후발백내장이 생기는 경우 적절한 레이저 치료를 받고 또 동반되는 다른 안과적인 질환이 생기지 않는지 검사를 한다면 좋은 시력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단초점과 다초점 인공수정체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백내장 재발 유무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또 다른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